자, 지금부터 허준의 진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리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에도 정말 많은 리뷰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블로그, 카페, 웹, 정말 많은 곳에서 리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리뷰는 진짜일까요? 혹여나 조금 안 좋은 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덮어놓거나 혹은 모른 채 하거나 거짓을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허준의 진리, 허준의 진짜 리뷰쇼에서는 정말 있는 그대로, 허준이 느끼는 그대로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허준의 진짜 리뷰쇼, 허준의 진리, 오늘은 한여름 게임을 하느라 땀띠가 올라와 버린 여러분들의 허벅지와 사타구니를 위한 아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허준의 진리, 곰돌이 얼음 방석입니다. 취급주의. 진짜 여름에 게임하실 때 혹은 뭐 작업하실 때 방석에 앉아있으면 정말 허벅지에 땀 차가지고 질척질척해지잖아. 축축해지잖아. 바지 막 젖잖아. 그때 땀이 차지 않게 여러분들의 똥꼬를 얼려드립니다. 유에스비 라인이 연결돼 있고요. 요것이 선을 통해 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잘 보시면 여기 팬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바람길이, 바람길이 여러분 보시면 들어가 있죠? 요, 요 부분은 다 그냥 스펀지예요. 왜 곰돌이냐? 그냥 네모난데 왜 곰돌이냐? 낚시 아니냐? 놀라운 사실은 요게 펴진다는 겁니다. 자, 곰돌이 같죠? 이게 어떻게 곰돌이처럼 생겼어? 요거는 아마도 어, 설명, 설명서가 있나? 놀랍습니다. 곰돌이 방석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의자 뒤쪽에, 의자 밑쪽에 고정 같은 거 하라고 있나 봐요. Made in Korea입니다, 여러분. 와, 놀랍습니다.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의 길이가 살짝 걱정되는데요. 솔직히 이 방석으로 유에스비에 연결돼서 방석으로 연결되는 선이라면 좀 길이를 넉넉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컴퓨터 하시는 분들이나 컴퓨터에서 작업하시, 책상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이 길이가 생각보다 앞에 모니터하고 멀어요. 근데 이거 내 생각엔 짧은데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일 미터밖에 안 되는데? 컴퓨터 밑에다 사용하는 사람 정도는 꽂아서 쓸 수 있겠다. 근데 컴퓨터가 위에 있는 사람은 안 돼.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와. 그래도 일단은 성능 실험을 해봐야 되니까 유에스비 허브가 있, 있다 생각하고 보조 배터리로 한번 가봅시다. 짧아. 이 선은 확실히 짧아. 이거는 진짜 잘못된 거야. 이 선을 만들려고 했으면 적어도 이 미터 정도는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허브를 선이 짧을 경우를 대비해 뭐 플러스 천 원씩 허브 저기 뭐야 추가 이런 게 따로 옵션으로 있었어야 돼. 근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키면 어떻게 되는지. 자, 보시면 여기에 팬이 있죠? 요쪽이 앞이에요. 여기가 엉덩이. 요걸 가운데 두고 팬을 가운데 두고 여기가 허벅지, 여기가 허벅지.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돌아간다. 오, 바람길로, 바람길로 나온다. 바람의 강, 강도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바람의 강도. 바람의 강도. 어? 뭐야 이거? 아, 공기가 빨려 들어가는 부분이네, 여기가. 공기가 빨려 들어갑니다. 아, 공기가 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빨아들여요. 자, 어쨌든 이 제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한 십 분 정도 나누고 그 다음에 제 엉덩이 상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앉으니까 소리가 달라지는데? 이거 내 사타구니 타는 거 아니겠지? 뭔가 웅웅거리네요. 소음은 생각보다 큽니다. 소음은 생각보다 크고 진동은요, 아주 강하진 않아요. 아주 강하진 않은데 분명히 내 사타구니 앞에서, 나의 소중한 이세 희망자들 앞에서 뭔가 불안하게 힘차게 돌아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근데 확실한 건 뭐냐? 진짜 확실하게 하나 말씀드리는 건 엉덩이와 사타구니의 온도는 약 오 도씨 내려갑니다. 그건 확실해요. 엉덩이와 사타구니의 온도는 확실히 내려가. 아, 확실히 이거 <laughs> 확실히 시원하긴 해요. 확실히 시원하긴 해요. 진짜로. 진짜 시원해요. 정말 뻥 안 까고 이거 얼음 방석 맞아. 진짜 얼음 방석 맞아. 진짜 엉덩이와 허벅지가 꽤 차가워. 나중엔 진짜 똥꼬가 얼겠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항상 바른 자세로 앉지 않고 만약에 나 양반다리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양반다리 하다가 여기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누르면 항상 앉으면 시원하긴 한데 항상 불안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내구도는 확실히 별로 안 좋다. 근데 백 퍼센트 시원해요. 여러분, 그것만큼은 확실합니다. 다만, 다만 여러분 일단은 이 소리를 견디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소리가 나는 위치가 특히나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특히나 조심해야 될, 자식이 아직 없으시면 정말 조심해야 될 나의 소중한 저장소에 우리 후손들이 있는 저장소 바로 앞에 얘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 팬이. 일억 마리 정도가 불안해하기는 하는데 지금 위치 상태가, 근데 일억 마리가 온도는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어요. 자, 아, 허준의 진리, 허준의 진짜 리뷰쇼. 오늘은 곰돌이 얼음방석, 점차 더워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천십칠 년을 시원하게 얼려줄 내 엉덩이와 내 허벅지의 땀띠, 습진을 막아줄 쿨한 아이템 곰돌이 얼음 방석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아, 여러가지 점수에서 평가를 내리자면 가격 면에 있어서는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물론 뭐 싸게 파는 데도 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 정도의 어떤 그 쿨러의 역할을 하는 방석이 이만 원대 초반, 뭐 이만 원 정도라면 그닥 비싸다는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면에서, 가격 면에서는 칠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용성, 편의성을 따져보겠습니다. 편의성에 있어서 엉덩이 크기도 조금 작고요. 방석의 크기가 조금 작아요. 보통 이제 이거를 하는 사람들은 컴퓨터를 오래 하거나 뭐 작업을 오래 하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의 남성분들의 던치로 봤을 때는 조금은 폭이 좁아요. 조금 더 넓었으면. 그리고 유에스비의 길이는 너무나도 짧습니다. 모니터 쪽 뒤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무조건 허브를 사용해서 연장선을 써야 되고요. 그것이 아니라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편의성 면에서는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사람의 심리, 심리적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조금은 불안감을 형성합니다. 팬이 끊임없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요. 이 얘기는 뭐냐면, 아, 뭔가 기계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불안감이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어, 그래서 심리적 요인에서는 점수를 오 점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능성. 이건 얼음 방석입니다. 과연 진짜 얼음에 앉은 것 같은 효과가 있느냐? 제 점수는 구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시원해요. 시원한 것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난 분명히 시원하다는 걸 느껴. 허준의 진리, 곰돌이 얼음 방석의 점수는 육 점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이 넘어가면 어 이건 진짜 사요. 사도 돼요. 진짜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인데 그 정도로 얘기하기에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